아니, 쇼핑을 하는데 만 구천 원짜리 코트가 있는 거야. 말이 돼? 하고 저렴이 코트들 잔뜩 사봤어. 일단 첫 번째로 만 구천구백 원짜리 하프코트. 이런 약간 고추장 색깔인데 나름 안감도 있어. 어떻게 보면 귀엽고 잘못 보면 할머니 같아. 소매 아방하게 주름 들어간 게 귀엽기는 하거든. 뒷모습도 이렇게 절개가 있어서 나름 귀엽더라고. 근데 색깔이 진짜 초고추장 빨강색이라서 어울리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생각보다 되게 얇아. 그리고 뭔가 핸드메이드 느낌을 내려고 한 부직포 느낌이라서 솔직히 육안으로 봤을 때 많이 저렴해 보이긴 한다. 이만 원밖에 안 하니까 여행 갔을 때나 사진 찍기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. 다음은 삼만 구천구백 원 더블 하프코트 네이비 색상으로 주문했는데 카메라에선 블랙으로 보이네. 실제로 보면 깔끔한 네이비 색상이고 먼지가 좀 잘 붙는 소재여서 중간중간 흰 먼지들이 보이지. 요거는 확실히 원단이 훨씬 괜찮아. 부들부들하고 preppy look 느낌? 단추도 이렇게 양각으로 잘 들어가 있고 밑에 체크무늬 스커트 이런 거랑 코디해주면 깔끔하게 예쁠 것 같아. 개인적으로는 교복 위에도 올려주면 뭔가 사립학교 재질? 귀여우면서 깔끔하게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풀어 입어도 카라가 나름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가격 대비 진짜 만족. 근데 지금 보니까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올랐더라. 마지막은 칠만 오백오십 원 르샵 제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감이 있었어. 롱코트인데 이거 괜찮아. 허리끈도 있거든? 묶어서 리본 매주니까 가운 느낌 나는 롱코트? 근데 막 무겁지도 않고 핏도 낙낙하게 예쁜데 소재도 탄탄해서 절대 그 가격대로 보이지 않는? 나 지금 까치발 했는데도 거의 무릎까지 오거든? 기장감도 엄청 길고 이렇게 뒤에 보면 끈도 단추로 뺐다 끼웠다 할 수 있어서 활용도 괜찮은 것 같아. 뭔가 가을 여자 느낌? 엄청 여성스러운데 툭 걸치기 되게 괜찮은 코트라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나는 요거 세 개 다 퀸잇이라는 앱에서 구매했거든? 약간 엄마들이 잘 쓰는 앱인 것 같은데 나름 이런 한국 브랜드 아울렛 상품들 가끔 싸게 구할 수 있어서 괜찮더라고. 한번 들어가 봐봐.